일 학년 그림책 수업 개미에게 배우는 부지런함입니다. 네, 개미에게 배우는 부지런함은 최재천 교수님의 어린이 개미 이야기 열 권 세트 중에 한 권입니다. 보시면 개미에게 배우는 창의성, 개미에게 배우는 단체 생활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모두 다 재미있어요. 어, 한번 열 권 모두 훑어보시고 어떤 책이 수업으로 좋을지 선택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이 개미 시리즈로 친구들과 수업을 여러 번 했는데 어, 우리 친구들이, 어린 친구들이 어, 개미를 굉장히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어떤 수업이든지 다 적극적으로 아주 즐겁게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자, 활동지를 보겠습니다. 책 읽기 전 활동. 사람들은 개미를 부지런하다고 합니다. 왜 그럴까요? 여러 가지 이유를 생각해 봅시다. 아이들은 개미를 좋아해요. 여자친구들도 그렇고 남자친구들도 그렇고 개미를 참 좋아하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긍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개미가 부지런하고 또 귀엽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자, 개미가 부지런하고 어, 서로 돕지, 돕고 쉬지 않고 일을 하고 있다는 걸 다 잘 알고 있어요. 왜 그렇다고 생각하는지, 왜 부지런하다고 생각하는지 한번 이야기해보자 라고 하면 어, 굉장히 빨라요. 그리고 제가 봤는데요. 이렇게 먹을 걸 머리에 이고 갔어요. 그리고 제가 봤는데요. 이렇게 하면서 자기들이 본인들이 이제 본 이야기들을 경험 위주로 아주 활발하게 적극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. 그리고 실제로 개미는 하루에 팔 분씩 두 번만 쪽잠을 자고 종일 일을 한다고 합니다. 자, 이 번. 책 읽은 후의 활동. 얼마나 재미있었나요? 한번 별점으로 표현해 볼까요? 한 개에서 다섯 개까지 얼마나 재미있게 봤는지 표현해 보는, 어, 항목입니다. 자, 삼 번. 책 제목을 또박또박 써봅니다. 일 학년 친구들이니까 글자를 익히는 연습, 그리고 정자로 잘 써보는 연습, 그리고 제목을 기억하는 의미를 갖는 항목입니다. 자, 그리고 주제를 찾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. 어, 하지만 초저학년 친구들은 주제라는 단어도 어렵고 찾기도 어렵습니다. 그러므로 이 책에서 나온 단어, 낱말, 어휘 중에서 내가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말을 한번 써보게 합니다. 자, 오 번은 개미의 성장 과정을 순서대로 그려봅니다. 여기 보면 제가 컷을, 네 컷을 그 그림책에 나와 있는 사진을 찍어서 올려두었는데요. 개미의 그 생애가 순서대로 맞지는 않아요. 예, 순서대로 그대로 베껴서 그리는 것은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잘 살펴보고 알, 애벌레, 번데기, 개미의 순서대로 잘 그려보도록 해봅니다. 자, 육 번은 개미는 각자 역할에 따라서, 어, 자신의 역할을 잘 나누어서 생활을 하고 있어요. 꼭 사람의 직업과 비슷하죠. 만약 개미가 사람이라면 어떤 직업이 어울릴까요? 자, 애벌레는, 어, 잘 돌봐주는 개미가 어울, 어울려요. 애벌레를 잘 돌봐주는 개미는 어떤 직업이 어울릴까? 그리고 개미 집을 넓히는 그런 개미는 어떤 직업이 어울릴까? 식량을 구마, 구하는 개미에게는 어떤 직업이 어울릴까? 어, 개미는 실제로도 분업이 아주 잘 되어 있죠. 그래서 이렇게 자기의 역할에 맞는 직업에는 무엇이 잘 어울려, 어울릴까 찾아보는 그런 활동을 한번 해봅니다.